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저희 연구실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어, 제 연구실은 음, 연구실 이름 빅데이터 시스템 소프트웨어 연구실입니다. 어, 저는 지도교수 김재호입니다. 어, 연구실, 제 연구실은 사백칠 호 삼백십삼 호이고 여러분들 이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뭐 여기 보시는 홈페이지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메일 주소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연구실 실장은 없습니다. 아마 뭐 관심 있는 여러분들이 중에 누군가는 연구실 실장이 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어, 제 소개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올해 구월부터 이제 어, 부임해서 어, 일을 하고 있고, 그전에는 뭐 기업체 또는 뭐 학교에서 연구원으로 어, 일을 좀 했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제 제 연구 분야는 음, 빅데이터 처리, 뭐 저장할 수 있는 플랫폼 소프트웨어 연구를 어, 하고 있고요. 어, 연구실 구성원은 현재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네, 어, 연구를 하게 된 동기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뭐 이미 아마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빅데이터, 사 차 산업혁명 때문에 빅데이터가 큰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아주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양 자체가. 그래서 그런 데이터들을 어떻게 하면 빠르고 효율적으로 그리고 안정적으로 저장하고 처리할 거냐에 대한 그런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항공 같은 분야에도, 항공 분야에도 데이터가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들이 생성되고, 그리고 그런 생성된 데이터들을 뭐 처리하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뭐 비행기가 어, 이륙해서 그리고 운항 그리고 랜딩하기까지 어, 엄청나게 많은 센서로부터 뭐 데이터를 받고 그런 일을 그렇게 빅, 어, 데이터가 생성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제 연구 주제를 조금 더 뭐 categorizing 좀 구분해서 말씀드리면은 뭐 어, many-core 시스템 소프트웨어, 뭐 그러니까 운영체제, 아마 뭐 운영체제, 뭐 many-core 운영체제 구조 설계 분석, 그리고 thread 동시성 향상, 뭐 병렬 처리 구조. 자, 그리고 이제 저장 장치, 그러니까 어, 데이터들을 어떻게 저장을 잘 할 거냐, 뭐 여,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는 뭐 에스에스디, 뭐 하드디스크 드라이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저장 장치라고 그러는데 그런 저장 장치 구조 분석 그런 연구를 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어, 추가적으로 뭐 아이오티 장치 활용이나 뭐 이런 구조 연구도 뭐 추가로 하고 있습니다. 뭐 아두이노, 라즈베리 파이 이런 센서가 달려 있는 장치들을 가지고 어, 어떤 일을 하고 뭐 이런 일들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계획으로는 뭐 머신러닝을 이용한 응용들을 뭐 좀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크게 보면 뭐 이렇게 어, categorizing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뭐 뭐 아주 깊이 있게 말씀드리진 않고 간단하게만 소개해드리면은 어, 운영체제 그리고 동시성 향상 방금 말씀드렸던 그러니까 어, 하드웨어들이 요즘에 이제 씨피유 코어들이 엄청 많습니다. 요즘에는 씨피유 코어들이 엄청 많은데 씨피유 코어가 컴퓨터 한 대에 뭐 백 개, 이백 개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런 씨피유 코어가 많으면 그것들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잘, 어, 잘 관리하고 처리할 거냐에 대해서 운영체제 레벨에서 잘 관리를 좀 해줘야 됩니다. 어, 그런 연구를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스토리지, 저장 장치, 네, 저장 장치가 어, 어, 어떻게 하면 데이터를 어, 오류 없이, 오류가 발생하더라도 그 오류를 어, 회피 또는 어, 복구해서 데이터 손실 없이 어, 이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그런 연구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그리고, 그리고 이제 스토리지 시스템 연구라고 있는데, 이제 어, 아까 앞에서 봤던 데이터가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그렇게 많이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많이 만들어진 데이터들을 어, 지금 오른쪽 보시는 그림처럼 이런 저장 장치, 예를 들어서 뭐 에스에스디가 여러 개 있어요. 에스에스디가 여러 개 있는데, 이런 여러 개 있는 에스에스디 안에 데이터들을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안정적으로 잘 저장하고 속도도, 그러니까 성능도 높일 수 있냐, 어, 그런 것들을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는 결국은 운영체제에서 이, 이런 저장 장치들을 잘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관리할 수 있는 정책을 만들고 그런 소프트웨어들을 만들고 뭐 그런 일들을, 어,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이제, 어, 사물인터넷 응용 및 구조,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응용 뭐 알씨카, 아두이노 드론 이런 것들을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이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뭐 같이 학습도 하기도 하고, 아마 이제 학부생들하고 이제 이런 부분들도 이런 부분에서 같이 공부도 하고 뭐 공모전도 나가고 뭐 이렇게 뭐 하면 좋을 것 같다는 계획을 일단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자, 어, 뭐 교과목을 잠깐 말씀드리면은 관련된 교과목은 어, 일단 기본적으로는 우리 학과, 어, 우리 학부 전공에 개설되어 있는 어, 소프트웨어 관련 교과목들은 여러분들이 가능하면 좀 잘 듣고, 어, 잘 듣고 들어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듣고 있는 뭐 학부생 같으면은 이제 뭐 다 듣지는 못할 수도 있겠죠. 뭐 어쨌든 그래서 필수적으로는 뭐 프로그래밍 기초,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리눅스, 뭐 자료구조 이런 부분들, 그리고 운영체제 커널 뭐 이런 내용들, 어, 그리고 들어와서는 사실 들어와서는 뭐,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대부분 대학원 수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대학원 수업인데 학부 친구, 뭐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소프트웨어 관련된 교과목들 잘 듣고 또 들어와서도 뭐 또 남은 교과목들 잘 듣고 그렇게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네. 그리고 어, 연구실 생활은 어, 뭐 연구실 지원 조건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뭐 사실 뭐 까다로운 조건이 있진 않고요. 뭐 소프트웨어에 관심이 있, 있거나 하면 뭐 뭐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뭐 와서 재밌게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토론하거나 뭔가를 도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의견을 도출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학생이면 아무래도 연구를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석박사 학생이 지원을 하려면은 음, 뭐 소프트웨어 관련 교과목들은 앞에서 봤던, 물론 뭐 전부 다가 안 될지라도 어, 중요한 내용들은 이수를 하고, 그리고 한 개 이상의 컴퓨터 언어는 잘, 아주 잘하지는 못하더라도 어느 정도는 능숙하게 익숙하게 잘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연구실 지원 방법은 뭐 여기 이메일이나 뭐 아니면 여기 연구실, 제 연구실이니까 언제든지 어, 찾아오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연구실 생활 뭐 기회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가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개인적인 피씨를 이용해서 연구실 장비도 활용하고, 어, 또는 뭐 공모전 논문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어, 같이 만들고, 그리고 학술 대회도 마찬가지로 이제 같이 참여하고 여러분들 이제 논문 발표하거나 뭐 그런 것들을 하면 좋겠죠. 어, 그리고 이제 뭐 주기적으로 어떤 공동 연구를 하거나 아니면 저하고 이제 주기적으로 미팅을, 논문 미팅을 하거나 연구 미팅을 하고, 그리고 어, 또 공동 연구를 위해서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 대학교하고 뭐 또 협력하고 있기 때문에 해외 대학에 뭐 기회가 되면 인턴십을 독려하고 그리고 지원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계획을 하고 있고, 물론 뭐 여러분들 이제 연구를 참여를 하고 관심이 있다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성진 교수님 연구실과 뭐 학습 또는 연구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어, 뭐 제일 궁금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장학금은 뭐 이제 학부생, 대학원생 모두 장학금을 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리고 이제 아, 물론 뭐 여러분들이 연구과제에 참여를 하고 뭐 그리고 이제 뭐 좀 하면 얼마든지 지원을 하고, 그리고 어, 대학원생 같은 경우에는 비케이 이십일에 어, 융합대학원에 소속되어 있기 때문에 어, 장학금을 받을 수, 장학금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뭐 또 기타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취업이나 뭐 여-, 그러니까 사실 이제 연구실에 들어오지 않더라도 뭐 여러분들 관련해서 뭐 궁금한 사항, 뭐 취업, 뭐 예전에, 어, 뭐 며칠 전에 뭐 해외 취업 관련해서도 아마 뭐 세미나가 있었는데 뭐 그런 거 관련해서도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를 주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여러분들이 뭐 연구실 지원하고 상관없이 편하게 지-, 뭐 문의를 하면 이렇게 뭐 같이 얘기도 할 수 있고, 네, 이렇게 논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 정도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은 뭐 이메일이나 뭐 찾아오시면 될 것 같고, 뭐 그냥 이, 이 부분은 이제 협력 연구했던, 예전에 협력 연구했던 그런 사진을 한번 올려봤습니다. 자, 그러면 소개를 여기까지 하고, 네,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